Remember this melody, it goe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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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안녕하십니까. 저는 3학년 홍보부장을 맡고 있는 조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느끼고 경험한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서의보고에 진학하게 된 이유는 원래 간호사라는 직업에 관심이 있었고 특성화고에 진학하여 일찍부터 진로에 맞는 공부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것이 저의 진로와 미래에 한 발자국 다가가는 길이라고 생각하여 이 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 저에게 가장 걱정이 되었던 것은 바로 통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의보고는 서울의 중심 중구에 위치해 있어 서울역 1, 4호선, 충정로역 2, 5호선으로 4개의 노선이 있고 버스 환승센터가 있을 만큼 많은 버스들이 다녀 서울의 어느 곳에서든 편하게 통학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통학은 저의 선택에 걸림돌이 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동아리로 홍보부를 선택한 이유는 중학교 때 저에겐 고등학교에 대한 정보가 적었기에 고등학교 진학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중학교 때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중학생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홍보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는 활발하고 무엇이든 참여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라 학생회에도 지원을 하여 학생회 홍보부장으로도 활동을 하였고 학교에서의 이런 활동 등을 통해 리더십이나 표현 능력, 자존감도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특성화고에 입학하고 가장 좋았던 점은 중학교 성적이 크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성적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성적에 대한 걱정이 많았습니다. 중학교 성적에 영향이 아예 없다는 말은 아니지만 저희 학교는 간호라는 새로운 내용이 있어 조금만 열심히 공부를 하면 쉽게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 접하는 보건간호 내용이 흥미롭고 매력적이지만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간호사 출신 선생님들이 13분이나 계셔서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교는 80여 개의 병원들과 협약을 맺고 있어 다양한 곳으로 취업이 가능하고 여러 가지 전형들로 대학에도 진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 고민이 많았지만 실습을 하고 나서는 현재 이루고 싶은 꿈이 생겨 대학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2학년 방학 기간에 병원 현장 실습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자신이 원하는 진로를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간호 분야에 관심이 있지만 성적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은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에 진학하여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교에 입학하여 학교 생활에 열심히 임한다면 누구나 자신의 꿈을 이뤄가며 재미있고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학교 생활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